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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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녕하세요. 혜란입니다.
왜 이래? 정경아.
Hi. 앞머리 자른 정은이.
자. 고마워, 성경아.
있을
줘줘서.
<laughs> 검정색 화면.
전화해봐야겠다.
얘들아.
야! 어디야, 어디야. 안 보이잖아. 혜린이 이제 청불해. 어디야, 어디야. 어디? 5분 안에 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야. 아, 예.
아니, 아, 홍배님 머리 잘랐네? 이게.
고모가 당부했다. 남자들 조심해라.
네가 토종 생고기라며 지금.
와, 인성.
야, 요엘이 사탕 샀네.
야!
스카치.
팔면사탕이다.
동남초등학교 히플.
학교 일진이었어.
나 같은 일찍
네.
우리 학교
가도 돼?
혜린 대장님이 가래. 내가 찍어야 된다.
출발.
출발. 마스크 벗으면 안 되는데. 괜찮다. 우리 저번에 다 벗고 갔다. 다 벗고 갔다고.
이 짝대기 안 들고 왔어?
그러고 생각했는데. 야, 근데 졸라 힘들어.
아니 근데 쟤네 둘이면
머리.
아, 그래, 둘 다 점핑하여서.
핑하형. 그니까.
저 빨간색.
야, 빨간색 좋아졌다. 난 파란색은 별로던데.
근데 초록색 안 먹어.
아이, 뜯었다 먹어라. 맛있겠다. 진짜 틀렸다.
야, 못 알아먹다. 난 니 머리 자른 거 알아봤지?
알았어, 고맙다. 이 쓰레기들아.
대박이다.
말이 좀 심하다?
넌 애들보다 심하다. 이게 이순신 공원 하면 잔디밖에 생각이 안 나.
무서운데.
파이팅!
웃으면 읽지 말자. 대답. 이게 뭐야?
링티제!
대박이야.
와, 니 진짜 너무 부럽다.
야, 우리 반지다.
<laughs>
저기 산 있냐고?
왜 항상 그 용남초등학교 오면 여기가 마지막.
여기 어떻게 높게 뛰어? 한번 뛰어볼까? 알았다. 이렇게. 알았다. 나도 높게 뛴다, 혜린처럼.
어떻게 하는데? 가르쳐줘.
혜린이한테 배웠다, 나는.
가르쳐줘.
이거 뛰면 된다. 하나, 둘, 셋. 발목에 부상당한 것 같다. 선배, 니 너무 빠르다.
적당한 속도로 가자. 안 힘들어?
알았다, 내가 한번 찍어볼게, 잠깐만. 정상에 했습니다.
도착해. 어, 멍멍이다.
네. 아, 귀여워.
<laughs> 노홍배.
오늘 OOTD 설명해줘.
하의는 털바지. 상의는 그냥 긴팔. 오!
안에 보라색이 있는데.
오! 뭐야, 팬티야.
근데 우와!
와, 팬티 보라색을 입어?
야, 너무 오픈하는데?
레깅스.
그래서 밥 먹자, 우리.
오늘.
오, 귤, 젤리.
오.
진짜. 진짜 안 준다고 뭐라 했지? 아니. 내 단무. 나 싸우기 잘했다.
뛴다.
오.
이제 나는 것 같다.
찍었다, 찍었다.
잘가, 멍멍. 카라떼 안녕.
담비 죽는다. 야, 한 번 더. <laughs> 우와, 내 세적이다. 우와. 필요 없다며.
아, 그냥 너무 웃겨서 찍을 수밖에 없었다.
내가 찍을게.
오, 예쁘다, 예쁘다. 아, 좀 약한데.
먹어, 먹어. 아, 못 버렸다.
아, 이렇게 노잼으로 바꿔봐. 빨리 온나, 얘들아.
했어. 언제까지 기다리갈 건데? 아이씨.
암산 대 삼봉산.
여기는 약간 집 앞 동산 같은 느낌이고, 천안산은 진짜 등산하는 느낌? 5점 만점 5점.
왜?
너희들과 함께니까.
천암산이랑 삼봉산.
응. 삼봉산이요.
왜?
천암산은 끝도 없는 굴레에서 <laughs> 빠져나오지 못했어요. 혜린이가 구라를 쳐가지고요.
어땠어, 삼봉산?
지야.
어디가? 우리 집 갈 사람.
금방 가겠다.
월드마트 갑니다. 왜 일로 돌아가는지 모르겠지만 혜린이가 일로 가자고 해서
이게 더 빠르다.
음료 코너로 가자. 음료 코너. 음료수.
쓰레기 봉투도 있다.
완전 좋은데?
어.
어? 괜찮지 않아?
오케이. 어차피 가서 뭐 먹을 건데.
아니 커피? <laughs> 괜찮나?
힙합을 치워도 쳐다도 안 보지.
어.
우와, 야! 와, 완전 멋있게 생겼다. 강아지.
고양아.
고양이. 혜진 여자친구다.
남친 생겼네.
<laughs> 진서가 여자친구 같다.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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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대, 싫대. 야, 쟤들 너의 눈은 정확해.
이름이 뭐야?
별이야.
별아. 와, 진짜 크다.
근데
뭔가 너네 동생 닮았다.
왜 통영에 있어, 얘만?
아니야, 노역진도 있어.
아, 통영 동생도 있어?
어.
아, 진짜? 근데 여기 온 거야? <laughs> 온 가족이 있는데.
가만있어.
성경이한테 먹여줘.
나한테?
어.
좋아해.
아, 해줘. 한 번만 해줘.
좋아해. 싫어.
어. 아, 근데 고구마 진짜 맛있어요.
어?
고구마 진짜 맛있어요.
응.
근데 너 방금 밥 먹고 온 아들 맞나?
첫 키스 상대 진다. 첫 키스 상대 진다. 안 되겠다. 결혼해야겠다, 나.
안녕하세요.
여기 테이크아웃만 되는 거예요? 아, 커피 먹어도 돼요?
어, 사진관.
여기 혜린이 자리 이제.
따따따따따따따.
혜린이 자리. 우리 안 오노? 나갔나?
Hi.
혜린아 일로 온나. 빨리 발 넣어라 여기.
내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오란다 온다. 착하다. 밝아? 어, 밝네.
안녕. 홍비 기다리는 중. 왜냐하면
우리가 태워준대요.
어, 뭐야?
안 열어준다. 타지 말라는 거지.
안녕.